우리 먼저 책자에 스티커를 한번 붙여보실까요? 이제 내일까지 하면 드디어 삼 주차가 끝이 납니다. 아, 조금만 더 힘을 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간에 혹시 또 하루 이틀 빠졌다고 아 이제 못하겠다 하지 마시고 끝까지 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구호를 한번 외쳐볼까요? 스티커를 붙이신 다음에 자, 우리 주먹을 쥐고 한번 구호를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합시다, 변합니다, 변화시켜 주십니다. 제가 선창하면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손을 쥐시고 한번 해볼까요? 변합시다, 변합니다, 변화시켜 주십니다. 네, 그런 하나님을 믿고 끝까지 완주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한번 잠깐 볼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사실 굉장히 생각해야 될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먼저 오 장 일 절을 보시면 이제 초대교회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 소유 재산을 팔아서 교회를 위해 바칩니다. 교회에 바치고 또 교회는 그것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면서 교회가 더욱더 부흥하게 되죠. 근데 이제 오늘 일 절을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부부가 등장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일 절에 잘 보시면 더불어라는 단어가 나오죠. 그냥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아내와 의논해서 이렇게 해도 되고 아나니아 부부가 해도 되는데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이름을 붙였죠. 거기 더불어에다 한번 네모를 쳐보실까요? 더불어 하고 나와 있지만 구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남편이 죽고 그의 아내 삽비라가 이제 세 시간쯤 후에 오는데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거기다 한번 네모를 쳐보실까요? 함께 꾀했다는 것은 공모했다는 것입니다. 둘이 서로 짰다는 것이죠. 이건 무엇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남편이 처음에는 감동을 받았습니다. 은혜를 받았죠. 우리도 재산을 팔아서 교회에 바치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이걸 나눠주도록 합시다. 그래서 재산을 팔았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이게 너무 아까운 것입니다. 아까워서 아내한테 얘기한 것이죠. 이게 너무 아깝다. 그러니 다 바치지는 말고 조금만 바치자. 거기까지는 괜찮죠. 근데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걸 속였다는데 문제가 있는 거죠. 사실은 베드로 앞에 와서 저희가 이걸 팔았는데 너무 사실 마지막에 욕심이 좀 생겨가지고 다 드리지는 못하고 이것만 가지고 하는데 괜찮겠습니까? 했으면 오늘 이 사건은 안 일어났겠죠. 근데 여러분 이 절을 한번 보실까요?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누구도 알았다고 나와 있죠. 아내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 얘기는 아내도 그걸 이미 인지하고 있었고 서로 부부가 함께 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부가 어느 한쪽이 반대했다면, 어느 한쪽이 기도하면서 당신이 옳지 않다, 그리고 정직하게 이야기하자 했더라면 두 사람은 아름다운 결말을 쓸 수 있었겠죠. 근데 이제 우리가 더 주목해야 될 부분은 삼 절입니다. 삼 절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표현하죠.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무엇이 네 마음에 가득했다고 베드로가 책망합니까?
예, 사탄이 내 마음에 가득했다. 자, 여러분 이걸 잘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가룟 유다도 예수님과 함께 있었을 때 예수를 팔 생각을 사탄이 넣어줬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가 그 생각을 못 이기고 결국 예수님을 팔았죠. 오늘 오 장 삼 절도 보면 사탄이 내 마음에 가득했다고 하는 사람은 여러분 예수님을 믿은 사람입니다. 초대교회 엄청난 부흥을 보고 기도하고 방언도 하고 이적을 눈앞에서 경험했던 신실한 성도인데 어떤 생각이 딱 들어오니까 그 생각을 성령 하나님의 이름으로 떨치지 못하고 거기에 끌려갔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교회가 왜 기도해야 되는가? 왜 성령 충만해야 되는가? 왜 말씀을 묵상해야 되는가? 오늘 본문이 정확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신실한 성도, 때로는 성령이 충만했고 기도했던 성도도 방심하고 어느 순간 탐심을 품는 그런 사탄의 마음이 들어오면 여러분 거기다 한번 밑줄을 그어보실까요? 내 마음에 가득해지는 것은 성령 하나님이 아니고 사탄의 역사가 가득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 지금 한국교회가 왜 이렇게 분열되고 있습니까? 다 옛날에 은혜 받았죠. 기도했습니다. 때로는 성령이 충만했는데 그게 어느 순간 사라지고 그 마음에 오직 사탄이 주는 미움, 증오, 혐오가 가득해지니까 이렇게 갈갈이 찢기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죽을 때까지 긴장을 하면 안 됩니다. 아니, 긴장을 놓치면 안 됩니다. 영적인 긴장을 끊임없이 해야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는 것이지, 영적인 긴장을 놓아버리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거기다 한번 메모를 해보실까요? 이 절 빈칸에다가 그렇게 메모를 한번 해보십시오. 영적 긴장을 풀지 말자. 이게 핵심입니다. 초대교회 그 대단한 역사를 보고 기도했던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도 탐심이 들어오니까 사탄이 어느 순간 그 마음에 가득해져 버렸다면, 지금처럼 많은 교회가 맹숭맹숭하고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미지근한 교회 상황에서는 언제든지 성도들을 사단이 공격해서 그 마음에 다른 것을 가득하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이해한다면 긴장의 끈을 놓치지 않아야 되겠죠. 자, 오늘 본문으로 이제 들어가 볼까요? 십사 쪽입니다. 십사 쪽을 보시면 아간처럼 신약에서도 탐심을 버리지 못해 구속사의 운명이 바꾸는 부부, 바뀌는 부부가 등장합니다. 그 다음 밑줄을 그어보실까요? 탐심을 버리지 못해 구속사의 운명이 바뀌는 부부가 있죠.
이걸 다른 말로 바꾸면 거짓말을 버리지 못해서, 또는 음란을 버리지 못해서, 시기를 버리지 못해서 구속사의 운명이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초대교회에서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는 교회 구성원으로서 큰 이적과 부흥을 목격하고 경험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부부는 바나바가 밭을 팔아서 그 값을 사도들에게 바친 모습을 보고 큰 감동을 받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소유를 팔아서 교회에 바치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러나 마지막 순간 탐심이 올라와서 거짓으로 일부를 숨겨 바치고 거짓말하다 결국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구속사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나 탐심으로 인해 비참한 결말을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두 사람, 이 두 부부의 결말을 통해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신앙은 단순히 모방이나 흉내로 따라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거기다 동그라미를 쳐보실까요? 모방과 흉내죠. 여러분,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모방을 하고 흉내를 냅니다. 근데 모방해야 될 것은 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는 것, 기도하는 것, 섬기는 것은 모방을 해야 되는데 모방하지 않아야 될 것들이 있죠. 자기 역량을 넘어서는 어떤 과시하고 싶은 시기심, 어떤 자신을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에서 출발하는 그런 모방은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부흥으로 여러 가지 이적이 나타나고 마치 천국에서와 같은 나눔과 섬김이 교회에 정착되었습니다. 모두가 감동했고 믿지 않는 이들조차 성도와 교회를 칭찬하는 모습에 너도 나도 함께 이 은혜의 물결에 동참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특히 자신의 소유를 기꺼이 내놓는 모습에 진짜 신앙은 이런 것이구나 라는 감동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칫 이런 분위기에 휩쓸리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흉내내는 신앙으로 가기가 쉽습니다. 아직 성숙하지 않았고 그 수준으로 하기에는 좀 더 다듬어지고 역량을 키워야 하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와 같은 결말을 쓰기가 쉽습니다. 두 사람은 바나바처럼 선한 동기를 가졌지만 마지막 순간에 아까워하는 마음을 내려놓지 못했습니다. 마지막 일 퍼센트의 탐심을 내려놓지 못해 무너지고 만 것입니다. 그 다음 밑줄을 그어보실까요? 마지막 순간에 아쉬워하는 마음을 내려놓지 못했다는 것이죠. 마지막 순간까지 갈 수 있는 사람, 마지막 순간까지 그 일 퍼센트까지 내려놓을 수 있는 사람이 놀라운 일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시편을 보시면 시편 백삼십 편 일 절을 한번 잠깐 가볼까요? 시편 백삼십일 편 우리 화면에 띄어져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제 내가 겸, 마음을 버렸습니다.
네, 시편 백삼십일 편 일 절을 보면 주님, 내가 이제 교만한 마음을 버렸는데 오만한 길에서 이제 돌아서기를 원했다는 것이죠. 너무 큰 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분에 넘치는 놀라운 일을 내가 해보려고 이제 열심히 애를 쓰거나 발버둥을 치지 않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가운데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분별하는 것, 이게 또 성숙한 사람이 갖는 지혜라는 것입니다. 저도 옛날 선교단체 여름수련회에 참석하면 마지막에 결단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 선교사로 나가실 분 일어서십시오. 그러면 그 수천 명에 되는 대학생들 중에 안 일어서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 사람들은 다 선교사로 갔겠습니까? 안 갔겠습니까? 네, 안 갔죠. 왜냐하면 분위기가 있으니까. 아, 이거 안 일어나면 안 되겠구나 하는 것도 있지만 그때는 또 젊은 날이 어떤 게 있는 것이죠. 나쁜 것은 아닌데 아직 충분히 성숙하고 충분히 고민하고 정말 하나님이 이것일까 저것일까를 고민하면서 어떻게 말씀하시는가를 고민하면서 결단하는 거랑 분위기에 편성이 돼서 하는 것은 조금 다르다는 것입니다. 적용을 한번 해볼까요? 아직 충분한 성숙과 역량이 안 되는데 조급한 마음으로 흉내내는 신앙의 모습은 없습니까? 두 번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신앙은 부부가 은혜 가운데 서로의 성향을 말씀에 맞출 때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거기다 한번 동그라미를 쳐보실까요? 서로의 성향이라는 게 있습니다. 신앙도 색깔이 있는 것이죠. 순복음 쪽이 있고 또 기장 쪽이 있고 장로 측이 있고 성결교 측이 있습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 부부는 남편은 순복음 쪽이고 아내는 이 저희 장신 쪽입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목회자 부부가 결혼했으니까 처음엔 좋아하는데 날마다 싸우는 것입니다. 당신은 왜 설교를 그런 식으로 하느냐? 우리 순복음 쪽에서는 이게 맞다 했더니 이분은 또 그게 무슨 소리냐? 장신 쪽에서는 이게 맞다. 그래서 그분 말로는 피 터지게 싸웠답니다. 근데 어느 순간 이게 다 하나님의 말씀인데 왜 이게 인간의 생각을 가지고 이렇다 저렇다 할 수 있을까? 그래서 두 부부가 화해했다는 그 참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주셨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성향은 조금 다를 수 있는데 무엇에 맞춰야 된다고요? 말씀에 맞춰야 합니다. 부부의 영적인 성향, 이 어떤 성품이나 성격의 성향도 말씀에 맞출 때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만약 아나니아나 삽비라 중 한 사람이 죄를 회개하고 뉘우치며 배우자를 설득해 온전히 재물을 바쳤다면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이야기로 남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부부 둘 다 탐심을 추구하는 성향을 극복하지 못해 온전한 회개의 자리에까지 가지 못했고 죽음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거기다 밑줄을 그어보실까요? 탐심을 추구하는 성향이 있었다는 것이죠.
아합과 이세벨도 권력을 추구하는 성향이 있으니까 끝내 파멸을 맞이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부가 어떤 성향을 갖고 있는지, 부부의 공통적인 성향은 무엇인지를 봐야 한다는 것이죠. 사람은 각자 내려놓지 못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 성향을 말씀으로 함께 맞추어 가지 않으면 결정적인 순간 그 성향이 발목을 잡게 되고 비극적인 결말을 쓰게 됩니다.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그 성향을 말씀으로 함께 맞춰가지 않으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성향을 말씀으로 함께 맞추어가지 않으면 결정적인 순간 그 성향이 발목을 잡게 되고 비극적인 결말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묵상하면 부부간의 교집합이 생기죠. 오늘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탐심이 많아집니다. 자꾸 세상의 가치관이 들어오다 보니까 부부간에 이게 해결할 수 있는 교집합이 없어지는 것이죠. 성도는 말씀의 교집합을, 기도의 교집합을 부부간에 만들어야 끝까지 갈 수 있는 은혜가 주어지게 됩니다. 적용을 해볼까요? 여러분, 부부간에, 부모와 자녀 간에 말씀으로 성향을 맞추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부부는 끝없이 말씀을 가지고 자신의 성향, 성품을 맞추어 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부부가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같은 놀라운 열매를 맺는 부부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요. 여러분, 제목을 한번 볼까요? 제목을 보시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부부가 맞바꾼 탐심이죠. 부부가 처음에는 인생을 바꿨습니다. 초대교회의 복음의 전도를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사람들은 만났습니다. 유대인이었는데 그때 또 바꿔버렸잖아요. 탐심으로 인해서 얼마나 여러분 비참하게 죽었습니까? 우리는 지금 어떤 모습을 갖고 있습니까? 우리도 이미 한번 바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니까 끝까지 가려면 말씀을 붙드는 것 외에는 여러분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어떤 일이 있더라도 은혜를 바꾸지 않고 구속사를 바꾸지 않고 끝까지 완주해서 여러분의 가정이 믿음의 가문으로 든든히 설 수 있는 부부가 될 수 있기를, 가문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봅니다. 참으로 탐심을 버렸다면 두 부부가 너무나 놀라운 은혜로 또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신앙의 영향력을 미쳤을 텐데 마지막에 일 퍼센트의 탐심을 노리지 못해서 구속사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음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부부가 서로가 말씀 가운데 성향을 맞추게 하옵소서. 부모와 자녀가 늘 말씀 가운데 말씀에 맞추어 가며 은혜의 가문을 형성할 수 있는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너무나 많은 가정이 깨어져 가고 있습니다. 세상의 가치관이 들어오다 보니 물질이 중심이 되고 성공이 중심이 되고 쾌락이 중심이 되어서 얼마나 많은 가정들이 무너져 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가 깨어 기도하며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을 만들어가기 위해 늘 말씀을 묵상하는 가정, 늘 말씀 묵상과 기도에 힘쓰는 부부와 부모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연약한 우리 믿음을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고 여러분 부부를 위해서, 남편과 아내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부부가 끝까지 신앙생활을 완주하려면 하나 되지 않으면 이 어려운 세상에서 완주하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남편을, 사랑하는 아내를 붙드시고 이 말씀을 묵상하는 기도하는 자리에 같이 동행하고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해 갈 수 있는 부부가 될 수 있도록, 또 결혼한 자녀들이 있다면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 딸이, 우리 아들이, 또 사위와 며느리가 정말 좋은 믿음의 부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셔서 끝까지 완주해 갈 수 있는 훌륭한 믿음의 부부가 될 수 있도록 믿음의 신세계를 만들어가는 우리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또 혹시 깨어지고 아픔이 있다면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고 이후에 더 믿음의 명문가를 형성할 수 있는 길을 열어달라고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 이 땅 대한민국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초대교회 역사를 경험했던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사탄이 그 마음에 가득하니까 거짓을 행했습니다. 우리에게 주는 놀라운 시사점이죠. 한국교회가 깨어서 기도하지 않으면 이게 성령의 역사인지 악한 영의 역사인지를 모르고 분열에 혐오에 다툼에 우리도 휩쓸려가기가 쉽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이 아홉 가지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른 다음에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